얼마 전에 김형석 교수님 103세라고 하잖아요. 이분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기자가 하는 질문이 모두가 찾는 행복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습니까? 지금껏 살아보니 알겠더군요. 아무리 행복해지고 싶어도 행복해지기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자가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해질 수 없는 사람들, 그들은 누구입니까? 잘 들어보세요. 크게 보면 두 부류입니다. 우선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물질적 가치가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으니까요. 가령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과연 행복하게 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 많은 물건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불행해지고 말더군요. 기자가 돈이나 권력 혹은 명예를 좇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행복을 찾고 행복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거기서 행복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중요한 단어예요. 만족이 없습니다. 돈과 권력, 명예욕은 기본적으로 소유욕입니다. 그건 가지면 가질수록 더 목이 마릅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배가 더 고픕니다. 그래서 항상 허기진 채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행복하려면 꼭 필요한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만족인데 만족하지 못하니까요. 그러자 기자가 그러면 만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신적 가치가 있는 사람은 만족을 압니다. 그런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더군요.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 명예나 권력이나 재산을 거머쥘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불행해지더군요. 명예와 권력, 재산으로 인해 오히려 불행해지고 말더군요. 지금 우리 주위에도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이 100년, 103세 <laughs> 평 살아보면서 깨닫게 된 것은 행복이 무엇이냐, 누가 행복하는 사람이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런 인터뷰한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이걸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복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혼란 가운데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면, 이 세상적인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잘 분별이 되지 않는 경우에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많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김형석 교수님이 우려했던 그런 물질, 욕, 소욕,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해요. 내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나는 더 많은 소유를 가져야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믿음 생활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행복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물건을 더 많이 가져도 행복하지 못할 것이고, 가지지 못하면 더 불행해지고 말게 될 것이고, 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부산물인데, 아이들이 엄마 아빠 사랑하면 엄마 아빠가 다 돈도 주고 다 애들 먹을 거 주는데 엄마 아빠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냥 엄마 아빠 주는 선물, 돈, 스마트폰 사주는 그것만 좋아해. 그러면 그 가정이 얼마나 불행해지게 되냐 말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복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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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문제가 아니라 나는 더 좋은 집, 더 넓은 집, 더 큰 집. 그렇게 되면 복 받았다 그렇게 말하잖아. 그죠? 음식이 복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더 많은 음식을 더 잘 먹고 더 비싼 음식을 먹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잖아. 옷을 입는 게 복이 아니라 좀 비싼 옷, 좀 대단하게 보이는 그런 옷을 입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고 나가고. 여러분, 이런 것들은 아무리 가져도 뭐가 없다고요? 만족이 없어요. 오늘 맛있는 음식 먹었으면 내일 더 좋은, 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고, 더 좋은 차를 타고 더 좋은 뭔가를 계속 우리는 계속 이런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게 되면 절대로 만족이 없으니까 가져도 불만이고 가지지 않으면 더 불만할 수밖에 없게 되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요한복음 4장 13절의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14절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 주는 물은 아무리 마셔도 다시 목마르잖아요. 아니, 세상에 어느 누가 그 많은 재물, 재산이 수조돼도 거기에 만족하는 사람 한 번도 본 적 없잖아요. <laughs> 자기 그 집에, 큰 집에 살면서도 그거 만족하는 사람 누가 있던가요? 은행에 수억을, 수십억을, 수백억을 넣고 있어도 그런 사람들 보면 더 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더 인색한 사람들이 얼마나. 세상에 주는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려니와 우리 주님 주시는 그 은혜 생수를 마시게 되면 목마르지 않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우리 주님 은혜 주신 은혜 생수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는 복은 부작용이 없다. 김영수 교수님 그런 얘기잖아요. 정신적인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 물질을 모으면 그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불행해지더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그 복을 받게 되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선교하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얼마나 귀한 일을 많이 쓰게 되냐 말이지. 오늘 본문의 말씀 사도 바울 보십시오. 그는 세상적인 한때 대단한 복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박사 밑에서 수재로 공부한 사람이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그런 세상 복을 다 가졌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은혜에 눈을 뜨게 되니까 그 모든 것들을 다 뭐로? 배설물로 여기게 되고. 여러분, 그러면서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의 말씀 가운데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여러분 아시죠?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시죠? 큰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바울은 그럼 뭐겠어요? 작은 자. 주님 만나기 전에는 가장 자기가 큰 자였고 큰 자가 되겠다고 그 이름을 짓고 살았는데 우리 주님 만나고 나니까 자기 자신이 너무나 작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세계 선교를 세 차례 네 차례 걸쳐 가지고 그렇게 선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얘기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아니 사도라고 칭하는 것조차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나니까 그 어느 것도 귀한 것이 없는 거죠. 내가 세계 선교 여행을 4번 했다. 그것조차도 귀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 크게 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뭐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
오늘 여기서 그는 10절의 짧은 한 구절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말을 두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이것도 내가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는 수고를 많이 하지 않으면 그게 은혜라고 <laughs> 생각하기 쉽잖아요. 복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사도 바울은 은혜에 대한 눈이 뜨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수고하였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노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세상적인 복과는 전혀 다른 거죠. 그죠? 김영석 교수님이 100년을 살아보니라고 하는 책에 그런 얘기를 또 합니다. 제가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데 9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는 그 사실을 깨닫는데 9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오면서도 그 사랑을 외면하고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보다 많이 수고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 아세요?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하고 수고하고 이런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 거 아십니까? 얼마 있으면 가족이 다 떠날 수도 있고 혼자 될 때 아무리 맛있는 것 해도 어디 같이 함께 나눌 수 없는 그런 때가 올 수도 있는 것이고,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주의 전에서 말씀 전할 수 있다. 제가 우리 교역자들 그런 얘기합니다. 목회자에게 가장 기쁜 때는 언제냐? 설교할 때. 가장 힘든 건 뭐냐? 설교할 때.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도 이번 한 주간 내내 말씀 준비하고 힘들지만 말씀 전하는 이런 수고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 일이고 <laughs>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장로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교사로 내가 봉사할 수 있다. 여기는 수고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이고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 눈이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사명 감당하고 내가 우리 회사에 가서 열심히 일할 수가 있게 되고 수고하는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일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 되려고 뭐 되려고 왜 그래요? 그 얼마나 고생한 일인데, 얼마나 고생스러운 일입니까? 욕 많이 먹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 인간의 삶 속에는요, 이렇게 남을 위해 수고할 수 있다는 것을 거기서 행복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은혜가 무엇이냐? 은혜의 눈을 뜨고 다시 보면요, 옛날에는 맛있는 거 먹고 비싼 거 먹고 뷔페 가서 먹고 그런 거 대단하게 생각하지만, 은혜는 무엇이냐면 먹을 수 있는 게 은혜예요. 내가 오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이야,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 다 있으시잖아요. 맛이 없어. 저도 그 전에 좀 독한 약을 먹으니까 그렇게 좋아하던 음식 냄새가 나요. 여보, 나 못 먹겠어요. 내가 그때 깨달았어요. 이거 먹을 수 있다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입맛이 없어. 그게 냄새가 나. 그게 그전엔 그렇게 좋아했는데 냄새가 나가지고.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우리가 대단한 건강을 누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오늘도 살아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오늘도 새벽에 우리가 걸어서 주님의 전에 나올 수 있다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내가 대단한 비싼 옷은 못 입어도 내가 오늘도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런 얘기 들었어요. 어떤 분은 병원에서 의사가 와서 회진하면서 진찰하면서 이 발에 통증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침마다 와서 주사기 가지고 앞 찔러봐요. 감각이 없는데. 그래요. 저녁에 와서 또 찔러보고, 아유, 감각이 없어. 다리를 절단하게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통증이 있다고 하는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아세요?
통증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그 은혜 가운데 가장 큰 은혜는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나 같은 죄인을 허물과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나갈 수 있는 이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세상에 믿을 것이 없어서 모두가 다 불안불안하게 사는데 우리에게 믿을 곳이 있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기주의라고 하는 김영석 교수님 얘기하는 행복할 수 없는 사람 두 번째가 이기주의자들 얘기하거든요. 이기주의라고 하는 그 그릇에는 행복이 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뭐가 없으니까? 만족이 없으니까. 만족이 없잖아요. 좀 더, 좀 더, 조금 더, 좀 더 가져야 되지. 그런 사람 나눠줄 줄 몰라요. 계속 더 가지려고 그러고, 이야, 그렇게 많은 재산 수십조가 있다면서 어떻게 또 별별 사기짓을 다 하고. 거기는 행복이 없어요. 거기는. 하나님의 은혜에 눈이 뜨인 사람만 진정 행복할 수가 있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에 눈이 뜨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다른 복을 다 신명기 28장의 복도 더해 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럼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눈이 뜨게 되면 감사하지 않을 게 없는 거죠. 모든 게 다 감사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살아있을 수 있다. 찬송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볼 수 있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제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 더 살고 싶었던 그 하루가 바로 오늘 우리는 살고 있다는 사실. 주님 생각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아름다운 꽃들을 지금 예비하고 하늘과 땅을 오늘도 이렇게 맑은 날씨를 주시고 공기가 좋게 해주시고 비가 오게 하시고, 그러니까 은혜에 대한 눈이 뜨게 되면 더 많은 가진 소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아침에 새소리를 들으면서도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할 수가 있게 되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런 동생이라 찾아 어느 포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운 이런 생 좌사 영원. 우리 모든 삶 오늘도 하루하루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 다시 우리 모두가 함께 여러분 세상의 축복을 은혜와 자꾸 혼돈하게 되면 믿음 생활에 자꾸 실패하게 돼요. 기도해도 복이 없잖아 생각. 계속 우리는 복을 더 쌓아가려고 하는, 집이 있으면 감사하고, 하루 잤으면 감사하고, 오늘 교회 나왔으면 감사하고, 여러분 가족과 함께 식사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모든 은혜 감사함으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자꾸 믿음 생활하면서도 자꾸 세상적인 축복과 은혜를 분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눈이 뜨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떠주게 하시고, 여러분들 끝없이 아무리 마셔도 계속 목마른 그 물을 여러분 계속 찾아가시겠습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마셔야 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려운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 욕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계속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가지려고 하는 주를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 감사하며, 은혜 감사하며 하나님 은혜를 찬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은혜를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고 우리 기도하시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은혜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복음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 예수, 오직 예수뿐. 한 번 더요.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복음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 예수, 오직 예수뿐. 크신 계획, 크신 계획 알 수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의지해 나의 모든 삶 맡기고 거닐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시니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은혜 눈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끝없는 욕심 가운데 세상의 복을 추구하며 나아갈 때가 참 많았던 어리석은 삶이었습니다. 만족을 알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이제부로 하나님의 그 은혜, 오늘도 살아있음을, 오늘도 예수 믿음을, 오늘도 찬양할 수가 있음을, 오늘도 호흡할 수가 있음을, 오늘도 주님 바라볼 수 있음을 오늘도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일천번제와 기도하는 제목을 주님 받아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학교 우리 세번맞이 겨울성경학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주여, 우리 다음 세대 코로나 가운데도 하나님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곳곳마다 순결한 꽃들이 다시 피어나는 놀라운 역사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수고하는 우리 귀한 교역자들, 우리 부장님, 우리 교사들 한 분 한 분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마다 온 가족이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가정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내 잔이 넘치는 귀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토요일 우리 새벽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은혜 주시고 3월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하여 약속하신 대로 세계를 보여 주시옵시고, 주여 믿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주님 홀로 영광 찬양 받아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우리 성도들 아버지 있습니다. 이번 중에는 성도도 있습니다. 주여 친히 시간도 찾아가셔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할렐루야. 어려운 시대 가운데도 주님의 택한 자녀 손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시험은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십자가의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날마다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뻐하며 춤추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오늘 시작되는 우리 새봄맞이 성경학교 주여 은혜 내려 주옵시고 다음 세대를 살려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내일 거룩한 주의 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동서남북의 성도들 다 함께 몰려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 공동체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가정마다 온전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여러분 기도하시고 우크라이나 모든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우리 함께 모든 제목 다 가지고 주님께 우리 함께 우리 한 4분간 함께 다 함께 기도, 두 손을 다 높이 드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